어때? 마음에 들었어? 난 좋은 것 같아. 그러면은 이건 여기서 끝.
형아 배 안 고파?
배고파.
그치.
나 진짜로 저 타로 버블티 2개 다 먹게 생겼어 지금.
내가 내일 김밥 싸올게. 근데 내일 왜 싸워?
싸운다고? 왜 싸워?
예인이 죽을까봐.
네.
가자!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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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내가?
아니 쫓아갈 거야. 아니 나 쫓아갈 거야. <laughs> 나 쫓아갈 거야. 잘 가. 안녕.
여기서 이렇게 다치는 거 찍어주세요.
안녕. 쓸쓸하군. 화이팅. 카메라가 좋아. 너도 일로 와볼래? 이쪽으로 와봐.
메이킹 스타트. 혹시 오늘 심정이 어떠신가요?
염색했어요.
안녕, 염색한 가은아.
교수님 저희 메이킹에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laughs> 우리 교수님.
죽어가.
이건 엔터가 아니야?
다른 거.
진심으로
기도해.
이걸 하면 돼. 이걸 막 하는 거야.
내가 잘난 사람이 아니어도.
오케이, 한 번 더.
짜잔.
완전한 사랑 보여주신
연습 중.
그 아들 나는 믿네. 날 이끄소서 예수 좋은 내 친구.
왜 나만 안 잡혀?
동시에 안
야, 너네 너무 배고프지 않니? 빵이라도 뭐 사올까? 그지?
배가 너무 고파요. 저희가 가스펠 앙상블을 방금 끝내서.
가자. 누가 따라갈래?
제가 하겠습니다, 교수님.
모하메드.
이경은 잘하더라.
모하메드. 어디까지 가는 거야?
예인이 주는 오케이, 됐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가 보컬 녹음을 주님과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화이팅!
힘내자!
예림아, 너 수업 있어? 없지? 우리랑 같이 이동하자.
예지야.
안녕하세요.
아! <laughs> 자, 석향아. 빨리 인사해. 아, 왜 다 가리는 거야? 가은 인사. 안녕.
앞머리가 꼬부라져요.
<laughs>
S에다가 앞머리가.
뭘 보니? 무서운 방준범.
없는데? 우리 일단 과사 말고 비어있는
결국 이렇게 됐구만. 예.
TV 나온다.
아, 부끄러워요. 모공 보여요. 안 돼요.
귀여운 리더스.
석향아.
시진 오빠. 지연 언니. 준범아. 귀여워. 예지야.
그냥 멀리 있을 때만 인사해줘요. 아, 저 안 나오고 싶은데요, 선생님.
그냥 다 찍을 건데?
저 안 나오고 싶어요. 괜찮아요.
금방 꺾여 근데.
응.
뭐 하는데 이거? 살짝 수평만 맞춰.
명예 위더스.
근데 다
올해 명예 위더스. 작년에 명예 위더스.
약간.
어. 그냥 위더스. <laughs> 그냥 위더스.
한번 더?
왜요? 고정이 안 돼요?
이뻐.
누르는 게 낫겠지.
언니도 이걸로 해줄 거야? 가은이가 한 걸로?
해줘.
뭐가? 우리 고정.
빨리 뿌이뿌이 해줘. 예지도.
비켜!
아우 진짜.
<laughs>
물 있는 거야 지금?
왜? 옷 다리고 있어.
뭐 프레스한 거.
봐봐.
오, 뭐야, 잘 나온다. 조명빨이 좋다.
야, 너 좀 찍네?
나 한 장만 제대로.
홍석향. 오빠 안녕. 졸업생. 올해도 붙잡혔다. 다들 여기 보고 뿌이 한 번만 해줘. <laughs> 동영상이 이렇게. <laughs> Yes, 됐어.
YJ 1338 골뱅이.
어?
아, 이거
너무 가까워요.
아, 왜 도망쳐요?
있잖아요.
아, 왜 도망치세요?
아니, 너무 가까워요.
아, 나 진짜 속상해. 아, 나도 속상해.
음?
아!
내가 키가 너무 커서 잘 안 보이네.
여러분들 학생회 들어오고 싶으시죠?
내가 너무 크네. 내가 너무 커.
오세요. 어?
들어오세요.
나는 가은이의 말을 다이렉트로 듣고 싶어. 아니야, 코야.
모두 위더스로 오세요.
오세요.
어? 우리 다 모였네?
위더스로.
오지마! 난 없어.
저희가 오늘 처음 껴봤어요. 헉! 인이어? 나도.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가은이가 조금만 뒤로 가. 이렇게 그 라인을 가고 맞출게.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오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
주와 같은 분은 없네.